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일단 오늘 여러분들이랑 알아볼 내용은 좀 트럼프 관련해가지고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이제 트럼프가 총기 사건 이후에 좀 지지율이 많이 올라갔거든요. 네, 트럼프가 지지율이 올라가면서 되게 웃긴 건 비트코인은 큰 폭등을 하고 있어요. 큰 폭등을 하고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그렇게 좋은, 음, 좀 좋은 스탠스로 받아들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비트코인은 지금 트럼프가 어쨌든 밈코인을 개발하면서까지 비트코인의 옹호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폭등까지는 이제 밈코인을 실제로 이제 밈코인을 개발해가지고 개발해서 후원금을 밈코인으로 받으면서까지 지금 그렇게 지금 비트코인에 되게 적극적이고 좀 긍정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어서 좀 수혜를 좀 받고 있는데, 근데 이제 우리나라 이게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트럼프가 참 웃긴 게 되게 머리가 똑똑하다라고 하는 생-, 사람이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대선 전에 금리 기준 인하를 반대한다, 그리고 해선 안 되는 일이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자기가 본인이 대통령이, 그러니까 대통령이 본인이 거의 된다고 구십구 퍼센트 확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라 거의 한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지금 확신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게 지금 거의 확신을 한다는 게 뭐냐면, 지금 저렇게 대선 전에 금리 인하를 안 하게, 그러니까 못하게 하고 본인이 대선이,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면 모든 이제 전 세계, 그러니까 당연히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단기적으로는 전 세계 증시도 올라갈 거고 전 세계 경제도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금리 인하와 금리 인상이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차이가 있는데, 사실 이제 금리 인하를 하, 금리 인상을 하게 됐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악재, 그 다음에 중장기적으로는 호재예요. 그리고 금리 인하를 하게 됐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호재, 그 다음에 중장기적으로는 악재예요. 중장기로는 악재입니다. 이게 여러분들도 다 겪어봐서 알겠지만, 음, 그 우리나라 요번에 코로나 때, 코로나 때 보시면 금리가 엄청 낮아지면서 거의 제로금리가 되면서 모든 사람들이 시장에서 대출을 받고, 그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나요? 지금 도미노처럼 다 지금 우후죽순 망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금리 인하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 이게 먹고 살만하기 힘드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전 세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실물 경기가 매우 안 좋으니까 생기는 일이에요. 실물 경기가 안 좋으니까 이게 대출 금리라도 낮춰줘서 뭔가 이제 심폐소생 거의 뭐 그냥 음, 산소호흡기 달아주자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산소호흡기 뭐 좀 극단적으로 과장되게 말은 했지만, 그리고 금리 인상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은 이게 먹고 살만 하니까 이제는, 이제는 먹고 살만 하고 뭔가 이제 대출을 금리를 이제 시장 경제가 그 전체적으로 눈에 보이는 시장 경제가 살아나니까 이게 금리 인상을 하는 거거든요. 단순히 지금 인플레를 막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미국의 여러 가지 지표들을 보시면 그 지표들에서 실업률이 떨어지고 고용 지표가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실제 경기에서 사람들이 먹고 살만하고 경기가 살아나니까 금리를 인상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금리를 인상했던 거고, 지금 보시면 어, 금리 인하가 되면서 대출받았던 그런 자영업자들이 지금 금리 인상이 되면서 금리 인하 때 대출받았던 거의 영 퍼센트대 제로금리 때 대출받았던 그런 이제 자영업자들이 금리 인상이 되면서 지금 도미노처럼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참 이게 또 우리나라 경제랑 그리고 이제 실제 경제랑 또 괴리, 괴리율이 있는 게 뭐냐면, 실제로 이제 여러 가지 미국들, 미국 지표들이 발표될 때 있잖아요. 뭐 씨피아이 지수라든지 아니면 실업자 지수라든지 그런 거 발표 나올 때 보면은 점점 지표상으로는 경기가 좋아 살아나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경기들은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괴리율이 있는 거예요, 실제로 와도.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지금 트럼프가 뭐 대선 토론에서 나오면서 절대로 하면 안 된다. 금리 인하를 절대 하면 안 된다. 지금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뭐 계속 이제 인플레가 확산이 될 거고 막 지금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절대로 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을 때 모든 국가 수입품의 십 퍼센트의 관세를 하고 중국엔 육십에서 백 퍼센트의 수입을 관세하겠다. 옛날에 이제 십팔 년도 때로 돌아가서 무역전쟁, 이제 미중 무역전쟁 얘기가 한창 이제 터질 텐데, 옛날에 이제 십팔 년도로 돌아가서 이 미중 무역전쟁 뉴스가 터지면서 사실 이때 당시에 가장 수혜를 받던 업종이 희토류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랑 알아볼 종목은 희토류 관련주거든요. 희토류 관련주 유니온, 그다음 유니온머티리얼, 그 다음에 삼화전자, 그 다음 동국알앤에스, 그 다음 티플랙스, 이렇게 다섯 종목 여러분들이랑 좀 분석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쨌든 모든 그 시장은, 그리고 내가 관심 종목으로 보려고 하는 그 종목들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뉴스와 연관해서, 그러니까 빅, 큰 나무보다 숲을 좀 보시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을 화-, 판단하셔야지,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관련된 종목을 가지고 오셔야지, 여러분들 차트가 좋다 그래서 단순히 그런 종목들을 매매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제 구독자분들은 기승전결에 맞춰가지고 종목에 관심 종목을 뽑는 방법을 배우시고, 그 다음에 기승전결에 맞춰가지고 내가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지금 시장에 맞는 테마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저 매일매일 진짜 희토류 관련주들만 방송하고 싶어요. 방송하고 매일매일 이것만 가지고 분석해드리고 싶거든요. 왜냐면 저는 희토류 관련주들이 올해 말 내년에 진짜 엄청난 대시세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뉴스로만 봤을 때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는 거는 저는 기정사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이거 미중무역전쟁 심해지면 심해졌지 더 줄어들진 않아요. 무조건이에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뉴스 기사를 하나를 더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코인 쪽에 관련된 얘기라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릴까 말까 했었는데, 자, 여기다 뭐라고 검색하시면 되냐면 미중 무역, 뭐 미중무역, 뭐 미중전쟁 이렇게 좀 검색을 하시면 비트코인 뿐더러, 아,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미중이라고 칠게요.
그 비트코인도 지금 중국에서 굉장히 많이 돈을 투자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에서는 절대로 그 비트코인, 그러니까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끝까지 뭔가 우리나라 그 예전에 이제 달러가 기축통화가 된 것처럼 이 비트코인도 먼저 선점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런 나라고, 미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근데 중국이 사실 이 코인 암호화폐 시장에서 거의 선두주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옛날에 지금 뭐 예전에 우스갯소리로 중국에 있는 그지들은, 그지들도 이제 위챗으로 구걸을 하는 시대예요. 그런 시대만큼 중국에 뭐 여러 가지 이미 암호화폐가 너무 잘 돼 있고 이미 이제 이런 현금화, 그 종이 현금이 거의 없어졌다 하는 그런 이제 나라기 때문에 이게 지금 미중무역 전쟁으로 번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주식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생산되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 이런 이제 코인 내에서도 미중무역 전쟁이 더 심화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희토류 관련주도 저는 이거는 진짜 엄청난 시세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이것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더 있겠죠. 뭐 포스코도 있을 거고, 뭐 포스코 엠텍도 있을 거고, 뭐 기타 등등이 있겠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차트 분석 해드릴 내용은 유니온, 유니온머티리얼, 삼화전자, 동국알앤에스, 티플랙스 이렇게 다섯 종목 차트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니온이라고 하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 유니온이 지금 이 앞전에 대시세가 나왔잖아요. 대시세가 나오고 지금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움직였던 종목인데, 이게 지금 일봉상 차트를 보시면 여기서 고점 대비 세력들이 나간 흔적 없이 주가가 쭉 하락을 했고, 하락한 이후에 거래량이 오히려 늘어나면서 여기서 매집이 들어갔어요. 매집이 들어가서 바닥이었고, 그럼 매집이 들어가서 바닥이기 때문에 이 가격 밑으로는 사실 이탈되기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에서 오늘 자리에서 좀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구간이 거의 바닥 구간에 와 있고, 어쨌든 바닥에서 하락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더 늘어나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저는 이 유니온이라고 하는 종목은 더 상승을 하면 상승했지 더 하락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큰 자리에서 봤을 때 거의 일 년, 이 년 동안의 바닥 저점 구간까지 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더 떨어질 자리가 별로 없어요. 다만 이제 아쉬운 건 하락하는 하락세기형을 완벽하게 만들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번 주에 이게 지금 윗꼬리 음봉이, 윗꼬리 양봉이 떴잖아요. 그럼 추세가 전환이 될 수 있거든요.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 그래서 이번 주나 다음 주부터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여기서 하락하는 쐐기형 돌파 구간을 만들게 되면 이거는 최소 이 직전 고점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건 칠천 원까지도 목표가를 볼 수가 있어요. 칠천 원까지면 지금 자리에서 오십 퍼센트 자리입니다. 그래서 유니온 또한 제가 봤을 땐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 종목으로 유니온 머티리얼인데, 유니온 머티리얼도 유니온이랑 같이 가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게 뭐가 대장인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유니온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유니온보다 차트가 더 좋은 이유가 하락쐐기를 단기적으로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주봉에서 하락쐐기를 돌파를 한 자리는 거래량은 이 살짝 들어왔지만 이 앞전에 매물대를 소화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 하락쐐기 돌파는 요런 상승폭만큼 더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하거든요. 요런 상승만큼. 그러면 이거는 어디까지 갈 수 있냐? 사천 원짜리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천 원짜리가 보시면 이 앞에 매물대들이 소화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이게 저점 고점을 요런 식으로 높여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음.
그래서 이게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지금 자리는 어쨌든 하락세기를 돌파한 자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니온 머티리얼도 손절 라인만 이천오백십 원만 이탈 안 하면 추가적으로 유니온 머티리얼 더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이렇게 그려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려놨는데 실제로 지금 거의 비슷하게 움직여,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쌍바닥 전저점 구간이고 전저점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U자형 패턴 만들어갈 거다라고 했고, 컵 핸들 패턴이죠. 단기적으로 이제 분봉상 컵 핸들 패턴, 그리고 전체적인 차트로 봤을 때는 이제 고점이 낮아지고 요런 하락쇄기형의 패턴을 좀 만들 것이다 라고 여러 번 분석해드렸는데 지금 그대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 종목으로 삼화전자인데, 삼화전자 같은 경우에 지금 역배열 자리에서 거의 방향을 진짜 하, 계속 몇 달 동안 하락하던 이 방향을 거의 일주일, 이주일 만에 완벽하게 바꿨죠. 이건 완전 힘이 센 거거든요. 그리고 이 최근 들어가지고 하락하기 전에 여기서 거래대금 터졌던 이 캔들 있죠. 앞전에 매집봉 있고, 이거 완전 추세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리 요 박스권 자리를 돌파할 수 있는 구간이고, 고점 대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의 비율이 일 대 이 정도 되는 차트라서 이거 삼화전자가 오히려 대장주가 돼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요. 삼화전자 같은 경우에 시총이 오백억에서 칠백억 사이인가 굉장히 적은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 상승 나오면 이 육천 원 이상 상승이 좀 가능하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동국 알앤에스인데 이거 뭐 대장주죠. 뭐 대장주고, 지금 이제 월봉상 차트 보시면 어 제가 예전에 지에스이를 <clears throat> 지에스이를 요, 여기서 추천드린 적이 있어요. 사월 달에 제 실시간 방송 보시고 하신 분들은 알 것 같은데 그때랑 똑같은 월봉이거든요. 그래서 동국 알앤에스도 지금 자리에서 이게 쌍바닥 구간이 나온다 그럼 이거 지금 자리에 사천오백 원 무조건 가요. 뭐 무조건 아니겠죠. 한 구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갈 건데, 지금 자리에서 이게 거래대금이 터지는 윗꼬리 캔들이 뜨고 앞에 매물대를 소화했고, 그런 자리에서 지금 보면 저점 추세를 요렇게 들어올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저점 추세 이렇게 들어올린다고 하면 요런 쌍바닥의 구간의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돼요. 월봉에. 그럼 이건 사천오백 원짜리까지 저는 무난하게 상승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역배열이 확장되는 구간에서 추세를 어쨌든 바꾸려고 노력을 하는 차트라서, 지금 자리에서 여기서 매집봉도 있고 앞전에 매집봉도 조-, 존재를 하는 차트라서 이런 거 시세 나온다고 한다면 일단 일 차는 사천 원까지 거의 갈 거고 이 차는 사천오백 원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티플랙스인데 마지막 종목이죠. 티플랙스 같은 경우는 제가 차트에도 그려놨는데 고점에서 고점이 낮아지는 요런 하락상수렴, 하락쇄기형을 돌파를 하고 나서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요런 추세로 전환이 됐단 말이에요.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빠져준다 그러면 이천팔백구십 원 정도 매수 잡으시면 되고요. 주봉이나 월봉 보시면 월봉상 지금 육십일선까지 다 내려왔잖아요. 그래서 이런 차트는 거진 요런 추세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자리에서 반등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고 일 차 매도는 삼천육백 원 정도 매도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희토류 관련주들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제가 생각했을 땐 희토류는 이제 중장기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라서, 섹터라서 여러분들 이거는 좀 잘 챙겨가지고 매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